자, 안녕하세요. 국어 십 단원. 자, 주인공이 되어 일상생활의 경험이 잘 드러난 글을 읽을 수 있다. 교과서는 삼백팔 쪽부터 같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. 잘못 뽑은 반장을 읽고 질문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묻고 답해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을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자, 등장인물은 누구누구인가요? 자, 찾을 수 있겠죠? 자, 이 번. 우리 반 노래 실력이 몰라보게 달라진 까닭은 무엇인가요? 자, 이것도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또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? 그렇죠. 재하가 뭐든지 잘하려고 노력한 까닭은 무엇인가요? 자, 이거는 그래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교과서에는 예시로 우리 반에서 자, 로운이와 비슷한 성격을 지닌 친구는 누구일까요? 자, 이렇게 한번 적어봤네요. 자, 그 밖에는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? 그렇죠. 자, 로운이는 왜 재한의 집에 찾아갔을까요? 이렇게 추측해보는 질문도 만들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글에 나오는 인물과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다면 무엇일까요? 이렇게 여러분들의 경험을 물어보는 질문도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먼저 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만들 때에는 자, 아래처럼 만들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자신의 경험을 활용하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어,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? 자, 이렇게 질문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만약에 라는 표현을 써서 자, 만약 무엇이라면 어떨 것 같나요? 이런 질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만약, 어, 여러분이 재하라면 어떨 것 같나요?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만들어 보는 거죠. 자, 삼 번 보시겠습니다. 잘못 뽑은 반장에 나오는 등장인물의 관계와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주인공 이로운입니다. 자, 관계로는 자, 이루리의 동생이고요. 황재하와 같은 반 친구죠. 자, 특징은요. 그렇죠. 해로운이라는 별명도 있지만 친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굉장히 따뜻한 친구입니다. 자, 이어서 이루리 보겠습니다. 자, 이루리는 이로운의 누나입니다. 자, 특징으로는 로운이를 자랑스러워하고 장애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인물은 황재하입니다. 자, 황재하는 이로운의 친구죠. 어떤 특징이 있었죠? 그렇죠. 사이가 원래는 좋지 않았지만 서로 이해하고 인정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자, 네 번째로는 명찬이 반장이 있겠네요. 자, 로운이 누나의 친구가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고요. 로운이 누나가 우리 명찬이 반장을 좋아하고 있죠.
자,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. 자, 이 글에 나오는 인물하고 사건하고 배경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. 주인공의 성격이나 모습은 어떻게 변했나요? 그렇죠. 자, 예전에는 말썽도 많고 숙제도 잘 안 해오는 그런 아이에서 현재는 친구들을 돕고 봉사할 줄 아는 그런 반장으로 아주 훌륭하게 변했습니다. 자, 이 번. 주인공과 함께 이야기의 흐름에서 꼭 있어야 할 등장인물은 누구인지 그 까닭을 자, 말해보라고 하네요. 자, 꼭 있어야 할 인물은 바로 자, 제하입니다. 자, 왜냐하면은 제하랑 로운이가 갈등을 겪으면서 서로 성장했기 때문인데요. 자, 이렇게 이야기에서는 갈등이 존재하고 이 갈등을 해결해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, 감동도 느끼고 즐거움도 느끼고 자, 이야기를 재밌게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삼 번. 이 이야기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건 세 가지를 찾아서 차례대로 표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제하와 로운이가 화해한 일인데요. 자, 때와 장소는 아침에 화장실 옆 복도에서 자, 일어난 일이죠. 자, 이때 로운이의 마음은요, 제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일어난 일은 반 아이들이 제하와 합창 연습을 했던 거죠. 자, 이건 교실에서 일어난 일이고요. 자, 이때 로운이는 책임을 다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도와줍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한마당 잔치에서 로운이가 누나와 명찬이 반장을 만났던 일이고요. 자, 이거는 열흘 뒤 교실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자, 이때 로운이의 마음은 자, 누나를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사 번. 삼에서 찾은 사건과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언제 누구와 겪은 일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은 자, 초등학교 때 합창 연습을 했던 경험이 떠오릅니다. 자, 반 친구들과 합창 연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친해지고 지금도 기억이 남네요. 자, 여러분들도 경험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. 자, 오 번입니다. 이야기에서 주인공의 경험이 나타난 부분을 찾고 어떻게 나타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. 자, 먼저 명찬이 반장을 설명해주는 부분이 있거든요. 자, 이 부분을 어떻게 나타냈냐면은 자, 읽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자, 일기와는 달리 자, 명찬이 반장에 대해서 그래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제하가 학교에 오기를 기다리는 부분이 있어요. 자, 로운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. 자, 이 부분을 어떻게 나타냈죠? 그렇죠. 억지로 꾸며 쓰지 않고 겪은 일을 그대로 풀어서 자신의 생각과 함께 솔직하게 어, 썼습니다.
자, 세 번째로는 자, 방학을 앞두고 로운이와 친구들이 변화된 모습을 나타낸 부분이 있어요. 자, 여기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바뀐 부분을 나타내 주었습니다. 자, 육 번. 자, 로운이가 겪은 일과 비슷한 일을 경험한 적이 있으면은 언제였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친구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본 다음에 적어보도록 하세요. 자, 다 적었나요? 좋습니다. 그럼 선생님의 경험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이 학급 회장 선거에 나갔다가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. 자, 몇 표차로 떨어져서 굉장히 아쉬웠던 기억이 납니다. 자, 이건 선생님 경험이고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경험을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